자, 육 과입니다. Lesson six. Yuna's two week in Peru. 유나가 페루에 이 주 동안 갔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볼게요. Last summer, 지난 여름, I learned about, 나는 배웠잖아요. 잉카 프로젝트 in Peru. 페루의 잉카 프로젝트에 대해서 배웠어요. While 뭐 하는 동안 I was researching. 자, I was 생략 가능해요. While researching. 어? 뭔가 조사하다가 how 어떻게 하면 I could spend 보낼 수 있을까요? 내 summer vacation을 어떤 방법으로? 의미 있는 방법으로 어떻게 하면 여름방학을 보낼까? 내가 research 연구하고 조사하면 어? 조사하다 보니까 잉카 프로젝트에 대해서 알게 됐네. The goal of the project, 이 목표, 이 프로젝트 목표는 is to preserve, 보존하는 것이다. 그럼 뭐뭐 하는 것이니까 preserving 동명사로 써도 돼요. 잉카의 archaeological 고고학적인 곳, 고고학적인 사이트, 그 지역을 고고학적인 곳을 보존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고고학적인 유적지 그렇게 해석한 거야. I decided to 그래 participate in 참여하겠다. 태 세 글자 take part in 그래 참여할게 프로젝트에. Since 왜냐하면 it 그 경험은 would give 줄 거거든. 나에게 뭐를? Opportunity 저에게 기회가 될 거기 때문이에요. To both 무슨 기회? Both A travel하고 and take part in 뭐야? 똑같죠? 자, travel 여행도 하고 take part in 참여도 할 수 있어요. 어디에 참여해요? 진짜 archaeological dig 고고학 발굴에도 내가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이걸 하기로 했어. 여행도 하고 고고학 발굴도 하고. Even though 비록 I was excited 아주 신났죠. 프로젝트에 신났지만 I was also nervous 또 긴장도 돼. Because 왜냐하면 I had never 그전에는 traveled 그전에는 거기에 가본 적이 없어. Alone 혼자 여행한 적이 없어. 어디에? Such a distant place 그렇게 먼 곳에 혼자 가본 적이 없어. The site of the dig 그 발굴한 곳은 그 장소는 was near Cusco. 아, 쿠스코 근처예요. 쿠스코가 어딘데 설명해 주세요. City 도시인데요. That was once 옛날에는 수도였답니다. 어디의 수도? 잉카 제국의 수도였던 쿠스코 근처였어요. 그곳은 또 high 높죠. 어디에? 안데스 산맥. 아, 높은 안데스 산맥에 있는 잉카 Empire 제국의 수도였던 쿠스코 근처입니다.
Traveling to Cusco, 여행하는 것. 그럼 뭘로 바꿔도 돼? To travel. 쿠스코로 여행하는 것은 was not easy, 쉽지 않아요. I had to change flight, 비행기를 두 번 바꿔야 돼. 두 번 갈아탔어. Once in L A, California, 엘에이는 어, 캘리포니아는 엘에이에서 한 번. And then 그리고 페루 리마에서 한 번. Before 뭐 하기 전에, arriving 도착하기 전에. 어디에? 쿠스코에. 이것은 이 서른두 시간 걸렸어. After I left Korea. 한국을 떠난 후 삼십이 시간 만에 도착했다. 한 번 여기서 갈아타고 두 번째는 여기서 갈아탄 거야. 쿠스코, 쿠스코에서 local staff 그 지역 사람이 welcome me 나를 환영해 줬어요. 뭘로? Buenos días, Diana라고 따뜻하게 맞아줬어요. 그 director 그 점장님은 introduce me 나를 소개시켜줬어요. To the other 나머지 volunteer 봉사자들에게. 이 사람은 누구라고 소개시켜줬어요. 그런데 이분들도 arrive at the same time 동시에 같은 시기에 왔던 거야. 그리고 그들은요, 그들이 누구겠어요? 봉사자들은 came from many different countries, 여러 국가에서 왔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나라들. 쿠스코는 정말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With old construction. 아, 오래된 건축물들이 많아요. 우리는 stayed in Cusco, 쿠스코에 이틀 동안 있었어요. 콤마 찍고 ing, recovering from 회복하며 from the long hours of flight. 아, 긴 서른두 시간이라는 비행 시간으로부터 회복하며 and 그리고 adjusting 적응하며 어디에? High mountain area 고산지대에 적응하며. 그래서 여기에 recovering A and B 병렬 구조 맞춰주시고요. We took advantage of the time. 시간을 좀 활용해 봤어요. 밑에 있으니까 그렇게 할게요. 시간을 활용해 봤어요. 무슨, 어, 왜? Tour the city. 아, 좀 한번 쭉 여행해 보기 위해서 시간을 활용했습니다. And 그리고 뭐 하려고? To see, 보기 위해서. Something of the surrounding area. 주변 지역에서 뭔가를 좀 보려고 시간을 들여서 좀 투어를 해봤어요. On the first day, 첫날, we visited 여기에 갔어요. An Inca stone construction. 여기에 돌로 된 건축물인 식사이사우만 여기를 갔어요. Construction 이 건축물은 includes a great square 아주 큰 광장이 있더라. 거기에는 세 개의 큰 벽이 있어요. 한쪽은 뚫렸나 봐요. 사람의 감정 I was amazed 깜짝 놀랐잖아. That 더하기 완문에서 huge stone for these wall 이 벽 큰 돌들은 were placed 뭐 됐다. 놓여졌다.
와, 놓여진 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 아주 어떻게 tightly 꽉꽉 빼꼼히 놓여졌어요. The next day, 다음 날 우리는 피삭에 갔어요. 피삭이 어딘데 설명해줘. Historic site. 아, 역사적인 유적지인데요. Located on mountain slope, Sacred Valley. Sacred Valley라는 어떤 mountain slope, 산 경사면에 위치된 그 유적지 피삭에 갔습니다. 자, which was located on, 자, 이 산에 있는 그 유적지에 갔어요. On our way to the site, 여기 피삭으로 가는 길에는 there was a town, 마을이 있었는데 where 두 글자 in which 그 마을 안에는 main square and market, 주된 광장과 시장은 were crowded with 아주 가득 찼어. 누가? 그 local people, 거기 현지인들로 가득 찼어요. 마켓에 갔구나. I bought a cute doll. 쬐끄만 인형을 샀어요. From a woman, 어떤 여자 who had made it herself. 그게 뭔데요? 인형. 인형을 스스로 만들고 있던 여자한테 어떤 cute doll을 샀어요. Herself 앞에 명사죠. 생략 가능합니다. For dinner that evening, 그날 밤 저녁으로는 이렇게 끊어요. We had ceviche. ceviche가 뭔데요? A dish of fish. 생선이야. Soaked 피피죠. In lime juice. 라임 주스에 담근 이란 뜻이에요. 담궈진 이런 뜻이야. 자, 라임 주스에 담궈진 생선 요리 체비체를 먹었고요. The sweet and sour local food. 이 달고 새콤한 지역 음식은 was served with 뭐뭐와 함께 제공되었죠. 뭐랑? 어, 고구마랑 옥수수. I had not eaten 먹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페루 음식을요. All the dishes that were ordered 우리가 주문한 모든 것은 목적격 관계대명사라 생략도 가능하죠. 우리가 시킨 모든 음식들은 were delicious 아주 맛있었어요. Dish는 여기서 음식들이라고 해야 돼요. 메뉴. 우리가 시킨 모든 메뉴는 맛있었어요. After seeing 보고 난 후에 쿠스코를 보고 난 후 we moved to Huiro, 후이로로 갔어요. The site 장소인데요. 무슨 장소? In which 어떤 장소냐면 we would be working 우리가 일해야 할, 우리가 봉사해야 할 그 후이로로 갔어요. 심장이 beat 쿵쾅쿵쾅거려. 어, 뭐 때문에? 아름다움 부주의. I was excited. 신났어. About the work. 무슨 work that I would be doing. 내가 해야 하는 일에 굉장히 신났습니다. All the staff and other volunteer, 모든 직원과 다른 봉사자들 who had arrived in Huiro earlier, 더 일찍 후이로에 온 모든 직원과 모든 volunteer, 봉사자들은 welcomed us, 우리를 환영했어요. 뭘로? 아주 따뜻한 마음으로. The next morning, 다음 날, we began working at the site. 우리는 일을 시작했어요.
To arrive at the site, 도착하기 위하여 we had to walk up. 우리는 또 산을 올라가야 돼. 삼십 분이나. I imagine, 나는 상상했어요. That 더하기 완문을. We were Indiana Jones 영화에 있는 것처럼 상상을 했어요. 콤마 찍고 making a path, 길을 건너며 through the forest. 와, 숲을 사이사이로 어떤 길을 내며 갔어요. 길을 내며, 이 making a path니까 길을 내며 숲속을 통과해 갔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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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To find, 찾으려고. 뭘 찾으려고? 증거를. 어디 증거? 고대 잉카 문명의 증거. At the archaeological site, 고고학 어떤 유적지에서 we pulled out weeds, 아, 잡초를 뽑았고요. And 그리고 cut down tree, 자, 나무를 잘랐죠. 어떤 나무요? Had grown, 자란 나무. To cover the site, 아이고, 자라서 그 유적지를 덮고 있던 나무를 축축축 잘랐어요. Then 그리고 while digging, 뭐 하면서? 아, 그 유적지를 파면서 우리는 some pieces, 몇 가지 조각을 발견했네요. Ancient pottery, pottery는 도자기, 고대 도자기를 몇 조각 발견했습니다. The head, 수석, 가장 높은 고고학자 Peruvian, 페루 사람은 discovered, 발견했어요. 큰 도자기 조각을. He said, 그는 말했어. That 더하기 완문을. It, 그 조각은 might have been, 뭐였을지도 모른다. The side of the pot, 어떤 항아리의 일부분이었을지도 몰라요. 어떤 항아리? That, 이 항아리는 was used, 사용됐었을 겁니다. To store bean, 아, 콩을 저장하기 위해 사용됐을지도 모르는 어떤 항아리의 한 부분이라고 그는 얘기했는데 확실진 않아요. Might have been, 뭐뭐였을지도 모른다란 뜻이니까. 또 모른다. 콩 단지의 한 쪽이었을지도 몰라. Early afternoon, 이른 오후가 되자 working, 일하며 어우, 열기 속에서 그리고 thin air, 공기가 얼마 없어. 옅은 공기 속에서 일하며 I was exhausted, exhausted, 기, 진, 맥, 진, 한, 완전 지쳤어. After days of hard work, however, 그러나 열심히 일하고 나서 I was pleased, 기뻤어요. That 더하기 완문에서 I had been, 내가 뭐뭐였다는 거에 기뻤어. Part of, 내가 일부분이었다는 거에 너무 고마웠어. Such a worthy project. 이렇게 아유, 값진, worthy, 이렇게 값진 프로젝트의 일부분이었던 게 너무 고마워. As preserving, 뭐처럼 preserving, 보존하는 것 같은. 보존하는 뭘 보존해? Remain, 유물을 보존하는 고대 잉카 문명의 유물을 보존하는 것과 같은, 보존하는 것처럼 이렇게 값진, 여기서 such는 이렇게라고 해야죠. 이렇게 값진 프로젝트의 일부분으로 내가 함께 했었다는 것에 너무 기뻤어요. 보람찼다는 거죠. Besides, 뭐뭐 이외에도, 동의어 있어요. In addition to. 우리 고고학 일 이외에도 we visited a local elementary school once a week. 일주일에 한 번씩 초등학교도 갔어. We taught, 가르치고 played, 함께 놀았어요. 애들이랑 아침에. And we read, 또 과거형이에요. 애들한테 읽어줬어요. From books in the library. 아, 책을 읽어줬어요. 도서관에 있는 책을 오후에. Although they didn't have much. 아, 가진 건 많지 않지만 애들은 굉장히 행복했고요. 그리고 고마워했습니다. 무엇에? What they had. 그들이 가진 것에. 소박한 애들이야. 가진 것에 감사했어요. That, 이 문장 전체가 나를 굉장히 깊게 감동을 시킨 거죠. Near the end of our visit, 우리 방문 끝날 때쯤 having completed, 다 완료한 후에, 이게 바로 분사구문 중에 이것보다 더 먼저인 시점이라 그래요. 더 먼저 해서 우리는 had 피피라고 해. 근데 had 피피를 이렇게 분사구문으로 만들어서 그래. 그래서 원래 문장 써줄까? After we had completed, 다 완료시킨 후 our volunteer work 여기 들어가요. 그래서 분사구문을 어떻게 만들어? 빼고 빼고 ing, 그러니까 having completed가 나온 겁니다. 지금 요거처럼 having completed, 다 우리의 봉사일을 다 완성시킨 후 we went, 우리는 갔어요. 이 자, 기차 탄 시점보다 먼저 다 끝냈기 때문에 had 피피라는 거 한 번 더 설명하고요. 우리는 기차 타고 갔어요. 어디로? Nearby ruin. 아, 같은 말입니다. Remains. 유적지란 뜻이에요. 마추픽추 유적지로 갔어요. The ancient sky city가 우리를 환영했어. With its grand view. 아주 장관일세.
우루밤바 Valley가 저 밑에 있어요. We could not imagine, 와, 상상도 안 돼. How 어떻게 잉카가 could have built, 와, 그걸 지었을지. Such a large city, 그렇게 큰 도시를. 어디에? 큰 산 꼭대기에. We were amazed, 놀랐습니다. By 뭘로? Outstanding 뛰어난 building skill 건축 기술. 누구? 잉카 문명의 뛰어난 건축 스킬에 놀랐어요. 그리고 이 위치는 문명입니다. 잉카 문명은 prosper. What is prosper? 번성하다란 뜻이겠죠. 그리고 잉카 문명은 번성했습니다. 오백 년 전에, 오백 년 전 넘게 그 전에 번성했던 잉카 제국의 놀라운 건축 능력에 너무 놀랐어. After 뭐뭐한 후에 forgettable day, unforgettable 잊을 수 없는 며칠을 보낸 후 I returned to my everyday life at home. 집으로 왔죠. The happy moment that I spent there. 거기서 내가 보냈던 그 행복한 순간들은요, went by so fast. 너무 순식간에 지나갔어. I wish 바랬어요. I could have stayed longer. 더 오래 있기를 바랬다. I wish I could have P P. 뭐뭐 했기를 바랬다. Participation 참가. 잉카 프로젝트에 참가한 것은 주어 was a blessing to me. 저에게는 축복이었어요. 콤마 찍고 ing 그리고 이것은 가능케 했다. And allowed 이렇게 돼야죠. 그리고 이것은 allowed me 내가 to learn 배울 수 있게 만들어줬어요. 뭐를요? 봉사 정신의 중요성. I received far more. 나 훨씬 더 많아 받았어. Than 뭐보다? 내가 준 것보다. 뭐로 인하여? 이 경험으로 인하여 내가 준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받았습니다. So 봉사활동의 memory 기억에 대해서 봤습니다.